안녕하세요. florist꽃빛입니다. 발렌타인데이에 붙임머리를 하면 생기는 일. 붙임머리, 머리색이나 길이 모양을 색다르게 연출하기 위해서 붙이는 가짜머리입니다. 예쁘게 꾸미고 싶을 때, 분위기를 바꾸고 싶을 때 다양한 노력을 하지만 짧은 머리로는 변화의 한계를 느끼고 패션은 마음에 드는 옷을 구입해서 입으면 되는데 헤어스타일은 한 달에 1.5에서 2mm 자라는 것으로 빠른 시간 안에 변화를 주기 힘들 때 품질 좋은 천연 인모가 좋죠. 다크 브라운, 블랙, 투톤 컬러로 다양하게 인모가 있더라고요. 붙임머리는 16, 18, 20인치가 있습니다. 머리는 묶더라도 당김이 없고 가볍기 때문에 관리에 좋다고 합니다. 본인의 머리가 길어지면 다시 시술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추가 비용이 있어요. 요즘 멋내기를 위한 귀요미를 이해하는 것이 라떼에서 벗어나는 길이라네요. 졸업과 입학을 축하합니다. 발렌타인데이 2월 14일 페로로체를 담아 플라워 박스를 만들어 볼게요. 핫글루로 preserved flower 핑크 수국을 짧게 붙여봅니다. 수국을 포근하게 붙여줍니다. 담아볼게요. 초콜릿을. 만들면서 두 개나 먹었어요. 뭔가 2% 부족한 것을 느꼈어요. 생각해보니 핑크 장미 에버폼이 있네요. 가볍게 돌아가며 붙여볼게요. 발렌타인데이에 남자분께는 향수나 화장품, 여성분께는 팔찌나 목걸이, 향수를 많이 선물하신다고 하시네요. 네이버 검색에서 알았습니다. 꽃 선물과 함께라면 더욱 기뻐하겠죠?
오늘부터 1일 되는 건가요? 완성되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